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언제나 불편한 이슈마저도 망설임 없이 톡 까놓고 이야기하는 이슈까슈입니다. 이슈까슈는 대인관계와 처세, 그리고 가족관계, 사회생활 등 인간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겪는 모든 문제점과 해결책을 적나라하게 제시합니다. 오늘은 부모와의 평생의 갈등을 끝내는 자녀의 말 한마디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사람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인간관계에서 크고 작은 갈등을 겪게 됩니다. 그저 친구관계나 사회생활 또는 지인들 사이에서 겪는 갈등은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면 그 갈등을 겪는 대상이 바뀌거나 잊혀져 버리게 되고, 또 가족관계 중에서도 형제 자매 간에는 그냥 연락 끊고 살면 잊혀지기도 하지만, 이 부모 자녀 관계에서의 갈등만큼은 결코 그 대상이 바뀌지도 않을 뿐더러 잊혀지지도 않죠. 왜냐면 서로 안 보고 살래야 살 수 없는, 어찌할 수 없는 그 천륜의 정이 있기 때문이죠. 그런 관계로 많은 부모들과 자녀들은 끝없는 고민들을 하지만, 그 중에서도 그 갈등 해결의 열쇠를 쥐고 있는 부모보다도 수동적인 입장에 서서 부모가 그 갈등을 해결해 주기를 기다리는 자녀들의 고민이 더욱 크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근데 중요한 것은 부모 자녀 간에 이제 이런 갈등이 지속되는 한 부모든 자녀든 결코 한시라도 마음 편히 지낼 수가 없고 하는 일마다 되는 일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가화만사성이라는 말은 그래서 나온 것이죠. 부모 자녀 간에는 이 눈에 보이지는 않아도 마치 이 공중에 떠다니는 전파나 그 전기줄처럼 중요한 영혼의 연결선이 이어져 있어서 그 연결선을 통한 사랑의 교감이 끊겨져 버리면 부모 자녀 서로 영혼이 황폐해져서 못쓰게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마치 휴대폰이나 텔레비전이 공중의 전파나 전기를 공급받지 못하면 쓸모없는 물건이 되어버리는 것과 마찬가지 원리인 것이죠. 그러나 그런 고통을 겪는 와중에도 부모는 부모대로, 자녀는 자녀대로 결코 서로에게 먼저 사과하지 않기가 일수인데요. 그 이유는 부모는 부모 체면에 자신의 뱃속에서 나온 자식에게 사과한다는 것이 참을 수 없는 모욕이자 도무지 받아들일 수 없는 반인륜적인 짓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며, 자녀는 또 자녀대로 부모에게 모진 상처를 입은 자신이 오히려 부모에게 사과한다는 것이 도무지 이치에 맞지 않는 지독히 기분 나쁘고도 있을 수 없는 불공정한 행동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끝없이 이어지는 부모 자녀 간의 평생의 갈등을 푸는 방법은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과연 부모만이 그 해결의 열쇠를 쥐고 있는 것일까요? 그러니까 자녀는 그 문제를 풀 수가 없느냐는 얘기입니다. 저의 경우는 어머님과 갈등을 겪고 있는 와중에 며칠 전에 어머님께 전화를 드려서 마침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근데 사실 어머니를 위해서 전화를 드렸다기보다는 순전히 저 자신을 위해서 전화를 드린 것이죠. 왜냐하면 부모님과의 갈등을 겪고 있는 동안에는 무슨 일을 해도 도무지 잘 되는 일이 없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가장 가까워야 할 부모님과의 관계에서 늘 머릿속을 짓누르는 부정적인 갈등의 상황이 있음으로 인해서 그것이 제가 하는 만사에 영향을 미쳤기 때문이라는 얘기입니다. 제가 어머니께 전화를 드려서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니 죄송합니다. 그동안 마음고생 많으셨죠? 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머니께서 응답하시더군요. 그래, 너도 잘 지냈냐? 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그 몇 달 만에 어머니의 목소리를 들으면서 가슴이 뭉클해지면서 나도 모르게 엉겁결에 내 가슴속 깊은 곳에 꽁꽁 숨겨두었던 말을 하고야 말았는데요. 이 말 한마디가 부모님과 나와의 평생에 걸쳐 반복되는 갈등을 일순간에 풀어버리는 해결의 열쇠가 될 줄은 꿈에도 몰랐답니다. 그 말 한마디는 바로 어머니, 앞으로 제가 잘할게요. 제가 철없는 어린아이일 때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저의 모든 것을 이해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어머니, 이제는 제 차례예요. 앞으로는 제가 어머니의 모든 아픔과 고통을 책임질게요. 앞으로는 화나고 속상하신 일 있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저한테 다 쏟아부으세요. 어릴 적에 저를 다 받아주신 것처럼 이젠 제가 다 받아들일게요. 입니다.
어머니는 저의 위로를 듣고 잠시 울먹이시는 듯 했는데 이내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아들아, 그동안 엄마가 잘못했다. 내가 너무 내 생각만 하고 네 기분을 헤아리지 못했어. 라고 말입니다. 나는 그 순간 깜짝 놀랐으며 평생에 걸쳐 내가 그토록 원했고 단 한 번도 듣지 못했던 부모로부터의 사과의 말 한마디가 그렇게 뜻하지 않게 흘러나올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나는 이내 아니에요 어머니, 모든 건 제 잘못이에요 라고 말하며 위로해드렸고, 그 순간 그토록 오랜 세월 동안 부모 자녀 간에 꽁꽁 얼어붙어 있던 거대한 빙산의 장벽은 일순간에 무너져 내렸답니다. 그날 이후로 나는 하루하루가 얼마나 날아갈 듯이 행복한지 모르며 얼마나 자신감이 넘치고 하는 일들마다 잘 풀리는지 모른답니다. 나는 어머님과의 백년 묵은 갈등 해소를 통해서 큰 깨달음을 얻었답니다. 부모 자녀 간 갈등의 문제는 오로지 부모가 먼저 풀어야 한다는 편견과 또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를 수밖에 없다는 고정관념에서 완전히 해방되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자녀가 먼저 부모에게 전해드리는 사랑의 말 한마디는 부모의 진심 어린 사과를 이끌어내는 중요한 마중물이 되며, 물은 그렇게 잠시 거꾸로 흐를 수도 있다는 부모 자녀 간 깊은 사랑의 원리를 새롭게 깨달았다는 얘기입니다. 나는 그동안 그저 부모에게 용돈을 많이 드리고 안부 전화만 자주 해드리면 자식된 도리를 다 하는 것인 줄만 알고 그렇게 했을 뿐 나이 들어가시는 부모님의 마음 상태를 헤아리지 못했습니다. 나이 드신 어머님이 자기도 모르게 나에게 모진 말을 하거나 상처를 주는 말을 하시면 그것을 서운해하기만 할 뿐 세월 따라 점점 판단력이 흐려져 가시는 어머님의 안타까운 모습을 사랑의 마음으로 감싸 안아드리지 못했다는 얘기입니다. 부디 부모 자녀 간의 갈등으로 고민하시는 이 땅의 모든 자녀분들은 부모의 사과를 마냥 기다리지만 말고 먼저 부모님께 사랑의 손을 내밀어 그것이 마중물이 되어 부모로부터 영원한 사랑의 생명수가 콸콸 넘쳐 흐르는 아름다운 축복의 역사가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많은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다시 만날 때까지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